두 스텝. 자, 해봅시다. 자, 원에 있는데요. 넓이가 두 직선 이거에 대해서 4등분 된대요. 이게 무슨 말이야? 넓이가 4등분 된다고? 그러면 원이 이렇게 있어. 원이 이렇게 있어. 근데 넓이가 4등분 된대. 근데 직선 하나 그어서 일단 그럼 2등분 할까 먼저? 2등분 하려면 무조건 어디 지나야 돼? 그치, 무조건 중심 지나야지. 그치. 이렇게 했어. 반땅 됐다. 이제 나는 하나 잘 그어가지고 요거 반땅 시키면 된다. 그치? 어떻게 시키면 반땅 되겠어? 그렇지. 수직. 이렇게 되면 되겠지. 요게 딱 4등분 된 거. 됐어요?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중에 피자집에서 아르바이트 하는데 4등분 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중심으로 한번 자르시고요. 수직이 되게끔 자르시면 돼요. 야, 이게 실생활 수학 아니겠습니까? 자, <laughs> 알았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합니까? 중심 구하시면 되겠죠? 중심은 2,3인 거 바로 나오네요. 됐죠? 2,3 바로 나오고, 그 다음에 2,3 대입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얘는 3이고요. 2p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3이고 2q 플러스 r이고요. 그 다음에 수직돼야 되니까 p랑 q랑 곱한 게 마이너스 1이구나. 이렇게 하시면 끝나겠네요. 끝입니다. 야, one step보다 훨씬 쉽다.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혹시 피자집에서 왜 아르바이트를 시키냐고 지금 기분 나빠한 건 아니죠? 내가 왜 그런 데서 피자, 아니, 그러지 마요. <laughs> 나도 대학교 졸업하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뷔페에서 알바했었는데. 뷔페에서 알바하면서 난 거기서 일을 배웠어요. 처음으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아, 일은 이렇게 하는 거구나. 거기서 배웠는데. 자, 나중에, 그때 맥주 맛도 알고. 왜 좋아해? 알아? 알아? 지금 이거 공감대가 형성되는 거잖아, 이 웃음은. 이거, 하! 이렇게 웃은 거랑, 아, 그 지금 맛있지? 지금 딱 이 느낌 아니야, 지금? 자. <laughs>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외우는 게 아니라 상황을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리면서 찾을 수 있다라는 거. 자, 다음 3번. <clears throat> 자, 원의 일부분 모양으로 만들어진 아치형 다리를 조사하여 그림과 같이 수면을 X축으로 하여 좌표를 설정하였다. 자, O는 원점이고 그 다음에 A가 3,2고 OA를 포함하는 원에서 점 중에서 X축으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점이 점이다. 그랬을 때 OA를 포함하는 방정식이 이거일 때 AB 합을 구해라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3,2죠. 중심은요? 몰라요. 그죠? 원의 일부만 그려져 있는 거니까 원을 맞아 그립시다. 이런 식으로. 아, 원을 이렇게 삐뚤어졌어. 이렇게 원 있다고 칩시다. 그럼 원의 중심이 여기쯤 있다고 치죠. 그래서 여기가 A, B가 되는 거예요. 됐죠? 원하고 나오면 뭐 하라고? 중심과 이으라고.
그럼 여기가 R이 될 거라고. 또 이으라고. 그지? 자, 요렇게 이으면 다 표현하지 말고 여기만 표현해야지. <clears throat> 왜? 이게 R인데 이게 3이라며. 아, 2라며. 그러면 여기는 얼마야? R-2라고 쓰면 되겠지. 자, 그러면은 이 길이 얼마야? 이 길이는 X좌표니까 3이겠지. 자, 됐죠? 피타고라스 하시면 되겠네요. 끝. 자, 그래서 9에다가 R제곱에 4R에 더하기 4가 되고요. 자, 없어지죠? 4R이 13이니까요. R은 4분의 13이 되겠네요. 자, R이 4분의 13이 나왔으니까 A, B도 찾는 거는 그렇게 문제가 안 되겠죠? 얘는 A가 3인 거 당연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R-2니까 4분의 13에서 4분의 8 빼니까 4분의 5가 되는 거라서 마이너스 4분의 5라고 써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B는 마이너스 4분의 5 이렇게 되나 보죠? 그래서 A랑 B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됐어요. 야, one step보다 훨씬 쉽다, 그지? <laughs> 자, 다음 5번. 자, X축하고 Y축에 동시에 접하는 게 또 나왔네요. 그죠? 반지름의 길이가 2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자, 이거의 최대값, 최소값을 M이라고 한다라고 했는데, 자, 이거 볼까요? 보시면은 지금 식에 대한 최대, 최소 물어보고 있는 거 보여요? 식에 대한 최대, 최소? <clears throat> 식에 대한 최대, 최소. 자, 이렇게요. 식에 대한 최대, 최소를 물어볼 때는요, 이거를 갖다가 는 K라고 두시는 게 공식이에요. 는 K. 알겠죠? 그래서 저 식에 대한 최대, 최소를 K의 최대값, K의 최소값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얘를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요. 지금 이렇게 되면 X제곱, Y제곱 이렇게 생기는 거 보이죠? 이거 뭐예요? 원이죠, 원. 이거 원인 거예요. 그래서 얘가 x-3의 제곱이고 y-1의 제곱이 되면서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쟤는 K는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까? K는 반지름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반지름의 역할. 아, 그러니까 이 식의 값의 최대 최소는 결국은 이 원의 반지름의 최대 최소를 얘기하는 것과 똑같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무슨 말 하는지 한번 해봅시다. 자, 4사분면에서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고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여기서 동시에 접하는 원 하나를 그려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원이 그려졌다고 칩시다. 이렇게 4사분면이니까. 근데 반지름이 얼마냐면 2라 그랬으니까 여기는 결국 그렇게 되면은 2, 마이너스 2가 되면서 반지름이 2인 걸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네요.
자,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얘를 잠깐 보니까 얘가 뭐냐면 3,1인 원이라고. 그러니까 3,1이니까 3,1 돼서 이렇게 있겠죠. 여기서 생기는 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어떻게 하고 싶은 거냐면 지금 보시면 자, 이 원 위의 점 x, y에 대하여라고 얘기하고 있는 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있는 점들을 갖다가 여기다가 넣었더니 그때 나오는 제일 큰 값과 제일 작은 값이 최대 최소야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 있는 값을 넣는다는 얘기는 결국 여기를 중심으로 원을 그릴 때 두 원이 뭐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최소한 만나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왜? 여기를 지난다는 얘기니까 요거를 넣는다는 얘기니까 요걸 지나는 거니까 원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아, 그러면 결국은 여기서부터 원이 커지고 커지고 커지는데 이 원 위에 점을 하나 지나는 걸로 얘기되는구나. 그럼 제일 작을 때가 언제야? 최초로 만날 때가 되겠지. 그래서 외접할 때가 되는 거야. 이때가 최소. 제일 클 때는 언제야? 제일 클 때는 뭐야? 계속 만나네? 계속 만나네? 언제야? 그렇지. 바깥쪽으로 이렇게 내접할 때가 최대가 되겠구나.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어요? 자, 요거를 조금만 더 심플하게 그려볼까요? 자, 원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여기 원에서 여기 중심이 있고 여기서 최소가 되는 건 이렇게 돼서 외접하게 그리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최대가 되는 건 이 멀리 그려서 내접하게 그리는 거 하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두 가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구해봅시다. K값. 자, 외접하잖아요. 자, 보세요. 외접하세요. 그럼 여기가 이렇게 얼마냐면 여기가 2예요. 그죠? 여기가 2고요. 자, 여기가 얼마냐면 여기가 루트 K입니다. 그러니까 루트 K니까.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무슨 거리냐면 중심거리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가 2, 마이너스 2고 여기가 3,1이니까 중심거리를 구한 것이 두 개의 길이를 더한 것과 똑같다로 해석되는 겁니다. 자, 그럼 중심거리 얼마냐면 이렇게 되면 1이고요. 그 다음에 9가 돼서 루트 10인데 이것이 2와 루트 k를 더한 것과 똑같아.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니까 루트 k가 얼마가 되냐면 루트 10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하나. 됐죠? 자, 그 다음에 최대 구하러 갑시다. 자, 안 헷갈리게 보라 색깔 한 번 더 그릴게요. 어차피 풀이가 이게 달아서. 이렇게 되면 여기 중심 있고, 그죠? 여기 중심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접하는 겁니다. 그럼 이 반지름 2죠. 이거 반지름이 누구냐면 저기죠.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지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지름이 저 루트 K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중심거리죠. 중심거리가 조금 아까 여기가 3,1이었으니까 2, 마이너스 2와 중심거리 구하면 여기 루트 10이죠.
그렇게 되면은 이번에 어떻게 되냐면 루트 k는 얼마입니까? 루트 10, 루트 10에다가 2를 더한 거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네요. 이게 상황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려보셔야 돼요. 이때가 최대구나 최소구나. 그러니까 여기를 지나는 원 중에서 제일 클 때와 제일 작을 때가 지금 상황을 얘기한 겁니다. 제일 클 때와 제일 작을 때. 자, 요 문제의 유사문항이 되는 게 지금 몇 번이냐면 왼쪽에 있는 2번 문제. 2번 문제 보시면 y-x제곱이라고 써 있는 거 보입니까? 그죠? y-x제곱 요것도 식에 대한 최대 최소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는 k라고 두고 푸시면 편합니다. 아, 편하고. 그 다음에 앞쪽에 one step에도 한 문제가 있습니다. 앞쪽 one step에서는 어디 있게 3번에 있어요. 3번 보시면 루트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써있죠? 요것 또한 는 k라고 두고 푸시면 양변 제곱되면서 원이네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됐습니까? 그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아마 풀릴 겁니다. 자, 그 다음 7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7번. <clears throat> 자, 길이가 10인 막대가 있는데요. 그림과 같이 막대 윗끝의 벽을 타고 내려오면 아래 끝 바닥을 상태로 움직인대요. 그렇죠? 이렇게 끈다는 얘기죠. 이렇게 쭉 끈대요. 그런데 막대의 중점이 그리는 도형의 길이를 구해라. 아유, 그러니까 결국은 얘가 그리는 도형의 길이고 M의 자취를 구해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네요. M의 자취가 되는 거니까 여기를 x, y라고 둡시다. 그리고 원점 잡읍시다. 아이고, 원점을 먼저 잡았어야 되는데. 미안해요. 자, 이렇게. <laughs> 사실 원점을 먼저 잡는 게 맞죠? 자, 그렇게 되면은 여기를 a, 0이라고 잡고요. 여기를 b, 0이라고 0, b라고 잡을게요. 됐죠? 자, 막대 길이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10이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10의 제곱이야 라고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됐고요. 피타고라스 쓴 거죠. 자, 그 다음에 얘가 a, 0인 걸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이게 0, b인 걸 알고 있는데 얘하고 얘하고의 중점이 이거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관계식 세우시면 되죠. 자, 관계식은 어떻게 되냐면 2분의 a랑 0이랑 더해서 요게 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2분의 0이랑 b랑 더해서 요게 y가 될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A가 몇 X가 되냐면 2X가 될 거고 B도 2Y가 될 거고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우리는 X랑 Y에 대한 관계식을 구하는 게 자취를 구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취를 구하기 위해서 얘네들을 여기다 넣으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다 이렇게 되면은 4x제곱에다가 4y제곱이 돼서 요게 100이 되고요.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5가 되겠네요. 자, 그럼 이렇게 되면은 뭐가 됐습니까? x, y가 그리는 건 원이 됐어요. 원의 방정식이죠. 원이 됐는데, 지금 얘가요. 사실 지금 그림이 저렇게 그려져 있어서 그런데, 원래 시작은 어떻게 돼 있었을 거냐면, 원래 시작은 이렇게 있었겠죠. 그리고 M이 지금 여기 있었겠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끌었을 거 아닙니까? 그죠? 끌었을 거라고요. 그러면 여기서 X좌표는 일단은 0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겠네요. 여기서부터 시작할 거니까. 왜냐, 뭘 얘기하는 거냐면 여기 X가 음수인 게 안 돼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X가 음수인 게 안 돼요. 지금 이 원은 지금 현재 이렇게 그려지면 X좌표가 음수인 거는 지금 안 나온다고요. 그죠? 얘를 쭉 끌어요. 쭉 끌면 얘가 그림이 어떻게 될 거냐면 조금 끌면 이제 저렇게 되겠죠. 저 그림으로 될 거고 완전히 끌어버리면 어디로 올 거냐면 이렇게 딱 누워가지고 여기로 왔겠죠. 여기가 M이 왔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얘는 쭉 오면 이렇게 쭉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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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면 쭉 막대기가 쭉 이렇게 당겨지면 M값이 쭉 그려진다. 이렇게 쭉 그려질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려질 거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오는 게 여기까지 올 것이다. 이렇게 되면 몇 사분면에서밖에 안 그려진다? 1사분면에서만 그려지는구나. 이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1사분면에서만 그려지니까 얘가 지금 도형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고 도형의 길이는 그럼 반지름이 5니까 10파인데 얘를 갖다 1사분면만 그리니까 4분의 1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죠. 여기까지가 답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10파이가 아니라. 자, 이해됐습니까? 얘를 원점을 잡아놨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끌어버리면 끌면 1사분면에서만 그려지지 다른 데서는 그려지지가 않기 때문에 얘는 2분의 5파이로 끝나야 된다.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됐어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